두 분을 어, 위한 노래도 될 수 있는 그런 노래.
네.
어떤 노래를 불러주실 건데요?
어, 전부 노래자랑이잖아요.
네네네.
제 노래에 전부 들어간 노래가 있습니다.
아, 전부가 들어가요.
넌 나의 전부라고요. 제가 이제 이별 노래 대명사긴 한데 아주 예쁜 노래도 몇 곡 있습니다.
네네. 네네네. 어.
네, 숨겨진 예쁜 노래 오늘 한 곡 들려드리고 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
네. 좋습니다. 이영원 씨에게는 축가 같은 느낌도 좀 있겠네요.
네.
좋습니다. 자, 임한별 씨의 아, 마지막 곡이죠, 이게.
예.
오늘 노래를 너무 많이 부르셔가지고. 자, 넌 나의 전부. 물 한번 드시고.
예.
예, 예, 물 한번 드시고. 사실 이 시간에 사실 이렇게 고음 창법을 어, 고음 이런 어려운 노래 부르는 가수가 이 생 낮에 노래 부르기가 쉽지 않거든요. 예, 너무 감사합니다. 예, 예.
혹시 일 분만 시간 주시면 제가 코 한 번만 풀어도 될까요?
네. 오케이, 오케이, 보세요, 보세요. 아, 저, 어.
근데 그 여기 노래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.
네네.
코 막히면 노래가 안 돼요.
맞아, 맞아요.
진짜로. 이거 팁이에요, 팁.
코를 풀 수치스럽지 않게 우리가 오 초 정도 소리 지르겠습니다. 시작. 아, 편하게 푸세요. 편하게, 편하게. 바바바바. 미안. 아, 코가 막혀서 그랬어. 아, 따라라 임한별이 코가 막혀서 코가 막혀서. 아! 어, 됐습니까? 어, 좋습니다. 예, 예.
아, 야, 진짜 너무 좋네요.
<laughs> 아, 좋아. 아, 여기가 막혀 있으면 그죠? 발성하기가 너무 힘들지.
소리가 이쪽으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.
일로 가야 되니까 거길 막고 있던 거 아니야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어, 컨디션이 이렇게 썩 백 퍼센트가 아닌데도 예, 라이브를 보여주셔서 예, 고맙습니다.
아유, 예. 아니 그래도 괜찮습니다. 예, 열심히 하겠습니다.
자, 됐습니까?
예,
좋습니다. 임한별입니다. 넌 나의 전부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 아, 여러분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 오늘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한강 나오기 잘하셨죠? 네, 전부 노래자랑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제 신곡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너무나도 소중한 맑은 너의 미소를 기억해. You are the only one of mine. 세상을 준대도 너야. 달빛 가득 내리는 이 밤에 널 품에 안고서 두 눈을 가득 담아 이대로 모든 게 멈췄으면 이 밤을 삼킨 저 별처럼. Oh, 넌 나의 전부. I can't take my eyes off you. 넌 나의 모든 이유, 내 삶의 노래 그렇게 네가 나에게 기적이 된 난 너에게 기쁨이 될게. 너와 나의 내일에 내일을 모두 더해 I promise you 내게 영원을 약속해. 넘치게 나를 찾아와준 네가 고마워.
고맙습니다.
밤새 너를 꿈속에 그리다 잠결에 눈을 떠 두 발로 가득 안아 너란 빛으로 나를 채울게. 네가 더 밝게 빛나도록. No, 넌 나의 전부. I can't take my eyes off you. 넌 나의 모든 이유 내 삶의 노래. 그렇게 네가 나에게 기적이 된 난 너에게 기쁨이 될게. 너와 나의 내일에 내일을 모두 더해 I promise you 내게 영원을 약속해. 넘치게 나를 찾아와준 네가 고마워. 너를 만난 이후로 내 모든 게 너로 물들어가 온통 너로 말야. I can't take my eyes off you. 넌 나의 모든 이유 내 삶의 노래. 그렇게 네가 나에게 기적이 된 난 너에게 기쁨이 될게. 나의 내일에 내일을 모두 더해 I promise you 내게 영원을 약속해. 넌 지금 나를 찾아와준 네가 고마워. 음, 독차게 너를 사랑할게. 음.
고맙습니다.
임한별의 넌 나의 전부. 야.
감사합니다. 지금 뚝딱이 PD 바로 구독하란 말이야. 뭐해 지금 빨리 구독해.